안녕하세요. 진주혁신 오 단지 부동산 김소장입니다. 코스모스의 계절입니다. 오늘은 코스모스와 메밀이 허들지게 핀 하동군 북천면 직전마을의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직전마을은 진주시청에서 이십오 분 정도 거리이고 곤명면 사무소에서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마을 입구에 들어서면 돌담과 고목들이 반겨주는 정감 있고 유서 깊은 마을입니다. 그리고 이 토지는 직전 마을 회관에서 삼백오십 미터 거리에 있어서 도보로 오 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지금 동네 돌담을 따라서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. 마을이 아주 단아하고 아름답습니다. 이 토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토지의 소재지는 경남 하동군 북천면 직전리에 있습니다. 가격은 육천만 원이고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. 면적은 구백삼십이 평방미터로 이백팔십일 점 구 평입니다. 대상물의 지목은 전이며 특징은 보전관리지역이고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. 이 토지는 전원주택이나 투자용 토지로 적극 추천해드립니다. 이 토지의 뒤편에 신축한 아담한 전원주택이 보입니다. 이 토지는 보전관리지역의 전으로 완경사의 가로로 긴 삼각형 형상을 띠고 있습니다. 코스모스와 메밀이 만개한 직전들과 북천역을 조망할 수 있어 일조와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. 멀리 북천역의 철길과 메밀밭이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동네 입구에는 수백 년 된 소나무 군락이 위치하고 있어서 산책하기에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. 북천면은 하동군의 관문이며 면 주변을 이명산과 천왕봉, 탄금봉 등, 등이 병풍을 이루고 있으며 계절마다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. 직전은 피밭이란 뜻으로 예부터 피가 잘 자라 곧 곡식이 잘 되어 흉년이 들지 않고 배고픔을 모를 곳이란 뜻으로 지었다고 합니다. 이 토지의 매매가는 육천만 원입니다. 전원주택지나 투자용 토지로 적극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Makes you wonder.